베트남 다낭에 도착했습니다. 베트남 이제 친구가 밖에 나가면 기다리고 있을 텐데 유일하고 베트남 사람입니다. 근데 이제 베트남 사람인데 한국말을 저만큼 하니까 뭐 소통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또 밖에 나가면 친구가 있겠죠? 어! <laughs> 안녕! 잘 지냈어요?
네, 잘 지냈어요.
안녕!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일단 베트남 다낭 도착! 지금 이 친구들 덕분에 숙소로 잘 도착했습니다. 지금 숙소가 문이 잠겨 있는데 감사하게도 이 친구들이 영어, 한국어를 또 잘하고요. 또 베트남 사람이다 보니까 숙소로 직접 전화해서 주인한테 나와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덕분에 공항에서 택시를 타지도 않고 또 헤매지도 않고 이 친구들 덕분에 또 무사하게 또 빠르게 또 안전하게 숙소로 도착했습니다.